안녕하세요. 오늘은 법학 적성시험 추리논증 문제에 자주 사용되는 차이법 풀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을 활용하면 추리논증에서 쉽게 풀 수 있는 문제들이 생깁니다. 먼저 문제를 풀어보시고 영상을 보시길 바랍니다. 먼저 차이법은 특정 요인이 달라지는 상황에서 결과의 변화를 비교함으로써 특정 요인이 결과에 영향을 끼치는지 안 끼치는지 구별하는 것입니다. 이 표를 예를 들면 결과에 영향을 주는 요인은 염소 농도, A 단백질, B 단백질 이렇게 세 개입니다. A 단백질이 결과에 끼치는 영향을 보고 싶으면 나머지 두 요인이 통제된 상태에서 A 단백질이 있을 때와 없을 때를 비교하면 됩니다. 이때 중요한 점은 나머지 두 요인이 통제된 상태여야 한다는 점입니다. 대부분 오답 함정은 이 나머지 요인이 통제되지 않는 것을 이용합니다. 기역 보기부터 보겠습니다. 이 HCO3 수송으로 전환되는데 A 단백질이 있어야 한다. A 단백질의 역할을 봐야 합니다. 그러면 염소가 없고 B 단백질도 없고 A 단백질도 없는 것과 여기서 통제 요인은 염소와 B 단백질이므로 마찬가지로 같은 값인 낮고 없는 것, 이 첫 번째 행과 세 번째 행을 비교해 줘야 합니다. 여기서 결과의 차이를 주는 것은 오로지 A 단백질의 유무입니다. 결과를 보면 이 HCO3 수송의 변화가 생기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역은 맞는 보기입니다. 다음으로 니은 보기를 보겠습니다. 이 염소 농도가 A 단백질 기능에 영향을 끼치는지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A 단백질은 일단 있어야 하고 B 단백질은 없어야 합니다. 이 두 가지는 통제 요인으로 같은 값을 가져야 합니다. 따라서 이 통제 요인이 같은 값을 갖고 염소 농도만 차이를 갖는 이 세 번째, 네 번째 행을 비교해주면 됩니다. 이 세 번째, 네 번째 행을 비교해보면 이 결과값이 수송 능력이 없어지므로 이 염소 농도가 중요한 변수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니은도 맞는 보기입니다. 다음으로 디귿 보기를 보겠습니다. 염소 농도가 낮은 상황에서 A 단백질이 존재할 때 B 단백질이 수송 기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지 아닌지 판단해 보겠습니다. 먼저 염소 농도가 낮고 A 단백질이 존재, 이것은 통제 요인으로 이 세 번째, 일곱 번째 행을 들 수 있습니다. 이 두 행을 비교하면 B 단백질이 결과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볼 수 있습니다. 결과를 보면 이 세 번째 행 B 단백질이 없을 때는 수송 지속 능력이 짧지만 일곱 번째 행은 수송 지속 능력이 긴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디귿도 맞는 보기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표가 나온 문제는 쉬운 문제입니다. 이제 표가 안 나온 문제도 저희가 표를 그려서 문제를 쉽게 풀어야 합니다. 다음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풀어보시고 영상을 보시길 바랍니다. 기역 보기부터 보겠습니다. 기역 보기에서 하는 말이 세포 성분이 정상, 정상을 이렇게 표시하겠습니다. 체온이 모기, 이렇게 되면 액체 성분의 양이 대략적으로 5라고 표시하겠습니다. 되고 세포 성분이 정상보다 적고 체온이 모기, 이러면 액체 성분의 양이 더 많답니다. 그럼 10으로 표시하겠습니다. 여기서 보면 원인은 이 세포 성분과 체온, 온도인데 이걸 온도로 수정하겠습니다. 이 기역 보기를 보면 이 온도가 모기 온도로 통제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결과에 영향을 주는 것은 이 세포 성분 하나입니다. 세포 성분이 적으면 액체 성분이 많아지므로 이 A가 하는 말과 일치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A를 강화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기역은 맞는 보기입니다. 니은 보기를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적으면 세포 성분은 없고 온도는 인간, 액체 성분이 분비 5라고 표시하겠습니다. 세포 성분이 없고 모기의 체온, 액체 성분 없음. 이 니은 보기에서는 이 세포 성분이 통제 요인입니다. 따라서 온도의 차이가 액체 성분의 차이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이 온도가 높을 때 액체 성분이 나오므로 B에서 하는 말과 일맥상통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마찬가지로 B가 강화되므로 맞는 보기입니다. 다음으로 디귿 보기를 보겠습니다. 세포 성분이 정상, 온도가 모기, 세포 성분이 정상보다 적고 온도가 인간 체온. 이거를 5라 하면 두 번째 게 더 많으므로 이것은 10이 됩니다. 여기서는 통제된 요인이 없습니다. 따라서 이 세포 성분의 차이, 이것이 결과의 차이를 불러올 수도 있고 이 온도의 차이가 결과의 차이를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이 1번과 2번 중에 어떤 것이 결과의 차이를 불러오는지 알 수 없습니다. 따라서 디귿에서 말하는 A와 B 모두 강화된다는 틀린 보기입니다. 다음 문제도 영상을 보시기 전에 먼저 푸시고 풀이를 보시기 바랍니다. 기역 보기부터 보겠습니다. 공개 연주 그리고 커튼, 이 두 가지의 차이는 성별을 인지할 수 있냐 없냐입니다. 공개는 인지할 수 있고 커튼은 인지할 수 없습니다. 기역에서 말하면 여기서 합격률이 예를 들어 50%, 여기서 20%라고 예를 들 수 있습니다. 이 요인이 하나뿐이므로 이 성별을 인지했는지 아닌지 여부가 이 합격률에 영향을 끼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기역에서 말하는 인적 자본 가설은 성별 인지 여부와 상관없습니다. 따라서 기역에서 말하는 이 상황과 인적 자본 가설은 아무런 연관이 없으므로 기역은 틀린 보기입니다. 다음으로 니은 보기를 보겠습니다. 공개 연주 심사. 이 문제는 조금 난이도가 있는 게 이 기역에서 봤던 이 1번과 같은 상황으로 차이법을 쓸 수도 있고 이 공개 심사와 커튼 심사 안에서 각각 남자와 여자로 차이법을 쓸 수 있습니다. 먼저 니은 보기는 공개 연주 심사입니다. 이 안에서 남자, 여자 차이를 보겠습니다. 우선 여기서 성별은 인지할 수 있으므로 남자, 여자입니다. 실력은 현재 저희가 알 방법이 없으므로 이런 식으로 표시하겠습니다. 니은 보기를 다시 보면 공개 연주 심사에서 여성 합격률이 남성 합격률보다 유의미하게 낮다는 결과, 보기를 보면 통제 요인이 하나도 없습니다. 성별도 남자와 여자로 다르고 실력도 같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따라서 이 니은 보기로는 어떠한 주장도 지지하거나 반박할 수 없습니다. 다음으로 디귿 보기를 보겠습니다. 커튼. 이것도 마찬가지로 구별을 해보면 이 성별은 구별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동일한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력은 마찬가지로 알 수가 없으므로 이렇게 물음표, 더블 물음표로 하겠습니다. 만약 여기서 이 결과의 차이가 있었다면 이 원인은 이 실력의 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별이 커튼으로 가려졌기 때문에 통제되었기 때문입니다. 디귿에서 이 여성의 합격률이 남성의 합격률보다 유의미하게 낮다는 결과는 이 실력의 차이로부터 기인합니다. 따라서 남성의 실력이 더 높고 여성의 실력이 더 낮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타난 것을 알 수 있고 이것은 인적 자본 가설을 지지합니다. 따라서 정답은 3번입니다.